경찰은 공사 관련 규정과 작업 내역 등을 분석해 안전관리 과실 현장의 불법 하도급 여부 등을 집중 조사할 계획입니다.
관련 규정과 작업 내역 등을 분석해서 안전관리에 문제가 없었는지 집중적으로 수사할 방침입니다.
포스코건설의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은 잘 갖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재해는 해마다 발생하고 있습니다. 탄탄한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에도 불구하고 발생하는 재해의 원인을 파악해보았습니다. 재해가 항상 상존할 수밖에 없는 이유로 첫 번째, 당사 직원의 주도적인 활동의 한계입니다. 공사 초기 직원 배치 문제로 골조 작업 시에는 피오 대비 오십 퍼센트밖에 인력 배치가 되지 않고 현장 경력 오 년 미만을 가진 인원이 약 칠십 퍼센트 이상에 달합니다. 두 번째, 주택경기 활황에 따른 근로자 인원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건축 관련 시공 전문 내국인 근로자 수급이 어려운 관계로 안전에 대한 마인드가 부족한 실정입니다. 세 번째, 두 개의 프로젝트에 따른 리스크가 있습니다. 현장 사무실은 일 블럭에 위치하고 있어 육백 미터 거리에 있는 십 블럭의 현장 관리 리스크가 발생됩니다. 그리고 겸직 직원을 운영하고 있어 많은 리스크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고위험군의 작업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건설용 중장비 작업부터 갱폼 작업, 크레인, 시스템 비계, 동바리, 외벽 로프 작업 등이 있어 항상 고위험에 노출돼 있는 상황입니다. 다양한 걸림돌로 인해 안전관리의 리스크가 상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건설의 전주 에코시티 현장은 리스크 예방을 위한 선진 안전기법을 실현했습니다. iot 세이프티 활동을 도입했습니다. iot 추진 전략 첫 번째, 아이오티를 통한 포세이프 안전 시스템의 운영입니다. 오전과 오후 안전조회 및 작업반별 엠오에스 티비엠을 진행해 현장의 위험을 미리 인지하고 전 직원 집중관리로 불안전 행동과 상태를 개선하고 전 직원 책임구역제 및 일일 점검조를 운영해 책임 주체적인 전 직원의 자율 개선 활동을 강화합니다. 마지막으로 일일 안전회의를 하게 됩니다. 현장 관리자 전원 참여와 소통을 통해 위험 요인을 사전에 공유하고 업체 간 선의의 현장 관리 경쟁을 유도하게 됩니다. iot 세이프티 활동은 안전뿐만 아니라 기존의 관리가 어려웠던 수많은 서류와 결제 자료들을 온라인으로 담당자가 직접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작업일보 등 현장 정보가 실시간으로 클라우드 서버에 저장됩니다. 또한 각 작업구역별 현재 작업 중인 인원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항상 분쟁의 소지가 되었던 출결 관리를 누락, 위조의 위험 없이 확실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명일 위험 작업에 대한 위험성 평가를 실시간으로 적용될 수 있는 시스템도 갖춰져 있습니다. 건설안전 시스템 포세이프의 경보 센서를 통한 위험 인지가 가능하며 통제실에서 재해 상황을 직접 발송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실시간으로 전 인원에게 경보가 발생돼 재해로 인한 인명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활용해 비상대피 훈련을 진행할 수 있으며 신속한 대처 능력을 겸비할 수 있습니다. 혹시 사고 현장에 남아있는 인원이 있는지 파악할 수 있어 현장에 고립돼 있는 작업자를 파악해 구출하는 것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iot 추진 전략 두 번째, 원모어를 통한 중대재해 제로화입니다. 위험경보 공유 시스템으로 특정 작업 공간에 접근하는 인원에게 신속한 전달이 가능하며 스마트 기기를 소지하지 않은 작업자에게도 위험을 인지할 수 있도록 전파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통제실에는 구역별 작업사항, 투입 인원에 대해 실시간 확인 및 상황과 구역에 맞춰 경보 발송이 가능합니다. 또한 현장 내 차량과 인원의 침입이 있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른 건설 현장과는 다르게 이 단계 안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개구부 및 단부에는 식별띠, 그물망 등 추락사고에 대비하고 고소작업에는 특별교육, 에어매트 및 위험 알림을 강화하며 화재관리는 난연성 자재 사용, 무접합 용접식 공법 변경으로 이 단계 안전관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iot 추진 전략 세 번째, 터칭 강화로 감성 보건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건강관리를 통해 보건관리자 주관으로 면담을 하며 진단을 통해 선정된 취약 근로자는 월 이 회 주기적인 면담이 진행되고 현장 내 특수검진까지 진행하게 됩니다. 또한 안전의 날 행사를 통해 우수 근로자를 포상하거나 더운 여름에 아이스크림을 배포하는 등 작업자들의 감성 보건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iot 세이프 활동의 향후 계획은 iot 활동의 기대 효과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한 안전관리로 더욱 안전한 환경을 구축할 것이며 업무 간소화로 관리자의 행정 서류의 부담을 해소하며 감성적인 안전 경영으로 정신이 건강한 건설 현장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에코시티만의 차별성이 생기게 되며 더샵 브랜드의 이미지 강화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포스코건설이 대한민국 최고의 건설기업으로 우뚝 서기까지는 수많은 변화를 창조해 나아가는 추진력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포스코건설은 대한민국이 아닌 전 세계가 인정하는 건설기업으로 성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안전한 건설 없이 안전한 건물은 없다. 포스코건설은 안전의 베이스가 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우리가 있습니다.